아니 아니 좀 짜증 좀 내라니까. 영상각 좀 잡아달라고. 내가 이상해. 내 창피하니. 좀 더 가까이 와도 돼. 너무 멀리 있거든. 더 와도 돼. 더 숨소리 들릴 정도로 와. 자, 자, 아직 안 끝났어? 그 옆에 그 덩치 큰 친구 들어가세요. 스테이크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우리 말 통하는 사람이잖아, 그치? 자, 다음 스테이크 빨리. 엄마! 들어가세요. 들어가라고. 야! 들어가라고 임마 너! 하나도 안 멋있어. 양쪽에 용서 있으면 뭐 멋있을 것 같아. 하나도 안 멋있어 그거. 그게 나. 아까보다 훨씬 나. 이 정도라도 그래. 이 정도로 내가 딱 쇼부 보자. 아까보다 훨씬 낫다. 고마워. 스한영이 받게 될 십오 번을 짠! 무기, 모자, 옷, 신발. 아, 이것도 엄밀히 무기야. 이걸로 사람 때릴 수 있어. 자, 머리 부위에 쓰니까 모자 맞아. 안경이 모자인가 싶겠지만 마비노기에서는 안경이 모자야. 한번 세트를 한번 입은 걸 봤으면 좋겠네요. 예쁘게 염색되어 있는 의상 세트입니다. 어, 잘 어울려! <laughs> 완전 자기 옷이잖아. <laughs> 모션카드. 야, 모션카드 때문에 가방을 제대로 들 수 없는 강제로 운동 중인 스한영의 모습이다. 갑니다. 메모누리 친구가 받을 선물! 쫙! 타이틀이 나간다! 짠! 크리스마스에 비 나왔으면 우리 모두의 염원을 담아 이 타이틀을 메모누리 친구에게 전해줍니다. 로니 앨런드. 강아지 로브, 럭셔리 쿠키 정장. 이야, 가발이야. 근데 문제는 지금 로니 엘론드는 역해란 말이죠.
거기 백인놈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laughs> 아, 남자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강아지 세트, 인간 세트 자유롭게 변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칠 수 있는 마지막 오리엔탈 로브까지. 오호호! 다른 사람 됐잖아. 와, 강아지까지. 짠! 아츠 나츠. 짠! 돌삼금둘. 에코 열지도 않았는데 아 라고 말하는 아츠나츠. 이런 걸 김칫국이라고 했던가? 돌은 바로 불깨였다! <laughs> 자, 붉은 개조 석! 바로 돌이다. 자, 축하해. 반스테를 위해 준비된 선물은 간다. 내 목소리 잘 들어봐. 간다. 너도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페리스 의상입니다. <laughs> 어깨선이 굉장히 시원하구나. 하기 하지 말고 들어가 이제. 열받게 하지 말고. 너 같은 자기 둔 적 없어. 들어가. 손오공 나오라고. <laughs> 그러면 손오공이 받게 될 선물 주황색 악보.
미리
목마르니? 자, 목마르니 악보에는 푸른빛 프리즘 두 개와 종합 스킬 수련 포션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아톰! 날아서 퇴장해주세요! 아톰! 아니야, 걸어가면 안돼, 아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쫙! 옷 두 개, 신발 두 개, 장갑 한 개. 키리토.
키리토.
<laughs> 야, 이거 못하겠다, 이거. <laughs> 아! 키리토 의상! 아스나! 키리토 세트와 아스나 세트입니다. 축하합니다. 아! 어허! 인벤이 없단 말인가. 어, 뭐야? 바로 인벤을 여셨네. 아이, 까비! 까비! 열셋난 달아. 윤선우! 받게 될 타이틀. 이럴수록 타이틀이잖아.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면 안 되지! 크리스마스에 비 나왔으면 제발 제발 비 나와라 크리스마스. 머리에 비 와요. <laughs> 자, 스팀볼. 자, 먼저 모자 나가네. 뿅! 곰돌이 모자 정말 귀여워. 곰돌이 모자로 말할 것 같으면 의장에 별로 관심 없던 내가 첫눈에 보고 너무 귀여워서 살려고 그랬는데 이게 무려 사백만 골드라서 안 샀다가 어느 날 키트에 나와서 가격이 떨어지는 바람에 사버렸지. 그래서 나도 보유하고 있는 바로 그 곰돌이 모자. 옷이 두 개였는데 남자일지 여자일지 몰라서 의상이 그래서 두 개야. 뿅! 뿅! 대야야 드로즈. 아, 신발이 남았는데 뿅! 신발은 신으면 안 돼. 그래서 투명 신발이야. 아! 들어가게. 아, 춤까진, 아, 춤까진 아니야. 자, 다음 선물 받을 친구 금희씨. 아, 방금 전에 금희씨가 한 말이 역해온번 아니면 좋겠다 라고 했지만 숨료 머리, 보니타 실키드레스 완전 여자 거잖아. 엘프 프리미엄 summer newbie 샌들 여성용. 안타깝게 됐어. 금희씨 여환했다고? <laughs> 크리스마스가 성전환을 하게 만드네. 자, <laughs> 아로닌 수표, 모자, 날개. 손이 안 떨어지네. 왜 이러지? 잠깐만, 마우스가 고장났나? 손이 안 떨어져. 자, 간다. 쫙! 까만색이야. 움직이는 게 남성용. 데미를 장식한 날개는 포동 포동 홀리 포동 포동 할렐루야. <laughs> Lemon yellow holiday wing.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강은도루 수표. 아, 잠깐만요. 까만색이 아니에요. 잘가. 안녕. 잠시 동안 함께해서 즐거웠다.
천수비입니다. 축하해요. 칼로프 나와주세요. 자, 옷, 또 옷, 또 옷? 유명 마비노기 스트리머가 메인 진행 시 입었다 하여 핫해진 스페셜 의상입니다. 남녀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데다 귀여운 모션으로 소장가치 천 퍼센트! 이 아이템만 있으면 당신도 패셔니스타! 지금 바로 전달해드립니다. 짠! 축하해 칼로프. 어서 입어보라고. <laughs> 너도 이제부터 언니야. <laughs> 언니 들어가 이제. <laughs> 인봉이 받을 선물은 짠! 어? 작은 구슬이네. 자, 들어가게. 아, 구라야 구라야. 짜증내고 그런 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감이 없어. <laughs> 작은 구슬이 아니었어. 빨간 구슬, and 녹색 구슬, and 파란 구슬, 은색 구슬이었네. 자, 들어가게 이제. 자, 이번엔 진짜야. 들어가게. 자. 아니 아니 좀 짜증 좀 내라니까. 영상각 좀 잡아달라고. 자, <laughs> 다시 오게. 아니 두 번 얘기. 아, 이렇게 노잼이 돼버렸네. 자, 사실은 그게 아니고 녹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laughs> 은색깔, 로브까지. <laughs> 이번엔 진짜 진짜 진짜야. 아, 이거야? 어, 이쁘구만. 세피로스 엘렌. 자, 아니 혼자 나와도 돼. 혼자 나와도 돼. 굳이 부캐까지 나오지 마. 굳이 부캐 파트너까지 같이 나올 필요는 없다고. 그냥 혼자 나와도 돼. 그냥. 알겠네. 알겠어. 이미 나온 걸 어떡하겠나. 자, 사십사 번 선물이야. 음. 아, 뭐야. 잠깐만, 내가 약간 면접 보는 느낌인데. 뭐야 이거 역으로 당하는 느낌이야. <laughs> 쫙! 가방! 톨비씨 알토 아 아벨린 프리미엄 세트 상자, 상자입니다. 밀레시아님. 자, 잘 안되네요. 자, <laughs> 시럽이 받을 선물을 지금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모자, 옷, and 신발. 쏙! 자, 어디서 본 것 같은 색깔. 바로 라이트모카 변신 세트입니다. 모자, 옷, 신발까지. <laughs> 정말 귀엽네요. <laughs> 조금 더 앞으로 와도 돼. 조금 더 가까이. 내가 이상해. 내 창피하니. 조금 더 가까이 와도 돼. 너무 멀리 있거든. 약간 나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 더 와도 돼. 더. <laughs> 오늘 옷이 좀 그런가? 조금 더 가까이 오세요. 왜 이렇게 여러분들 저랑 거리를 두시는 거죠 자꾸? 조금 더 가까이 오게. 그 자리가 아니야. 좀 더 가까이 와야 돼. 좀 더. 더 훨씬 더 훨씬 더 확 확 와. 확 확 확 더 확. 너무 멀어 지금. 더 확 와. 더 와도 돼. 더 숨소리 들릴 정도로 와. 자. 아니, 아이, 저, 저, 뒤로 갔잖아. 어, 나왔구만. 아니, 조금 뒤로 가게. 그렇지, 거기야. 그렇지. 아니, 아니. 음. 잉제, 조금 더 가까이 오게나. 완전 가까이 오라고, 완전. 더, 더, 더. 아니, 이러면 더 가깝다고.